야, 얘는 왜 울어? 여러분, 이 캐릭터 운대요? 진짜? 친구라고? 근데 이 아저씨 왜 울어? 자꾸 듣기 싫어 죽겠어. 아까 여집으로 들어갔거든. 난 저기 안 갈래. 나 저기 안 가. 저기 안 가면 되잖아.
Little pig.
뭐야?
And who are you, then? I see. Merciful God, you have sent me an apostle. Guard your life, son.
나쁜 아저씨가 아닌가?
You have a calling.
나쁜 아저씨가 아닌가? 일어나네 다시? Game over 아니었어? 나 game over인 줄 알았지? 아, 친구라고. 정신병원 탈출, 보안실로 들어가 정문을 열라고? 정문? 잠깐만. 정문? 정문이 어딘데? 정문이 어디야? 아! 아, 뭔데? 배터리! Hey! Give me 배터리! 배터리! I want 배터리! 어? 주워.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, 이거는? Hey! You 배터리 갖고 있어? 이거 뭔데, 이거는? 전화기 어디서 자꾸 소리 나? 여러분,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?
아, 잠깐만, 잠깐만. 저쪽 못 가겠어. 저쪽 뭔가 불안해. 여기를 가자. 여기 가지 말까? 좀 너무 깜깜한데? 여러분, 길 어디로 가야 돼요? 어디로 가야 돼? 아, 나 어디로 가야 되냐? 다 깜깜해. 휠체어를 타고 가라고? 이거를? 이거 못 타는데? 아! <laughs> 뭐야, 저거. 아, 잠깐만! 되돌아가, 되돌아가. 저기에 누가 있었어, 방금. 뭐야, 저거. 잠깐만, 어떡하지? 저 사람 아무 사람도 아니에요? 없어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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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, 저 아저씨? 그냥 도망다니라고? <gasps> 여기 가지마. 여기는 가지마. 저기 뭔가 재수없는 듯한 삐리. 아, 진짜? 저 아저씨 착한 아저씨라고? 안 무섭다. 안 무섭다. 일단 잠깐만요, 여러분. 안 무섭다. 괜찮다. 이거는 그냥 게임일 뿐이다. 이거는 그냥 게임일 뿐이다. 이거는 절대로 실제 상황이 아니다. 그냥 게임이다. 나는 그냥 게임을 즐기는 사람이다. 저거는 다 그냥 만든 거야. 가짜야. 저건 다 대리 오빠가 크샤카 누베를 만든 것처럼 이것도 다 만든 거야. 만든 거. 그래. 만든 거라고. 가자. Let's go. 못 가겠어. <gasps> 만든 거야. 만든 거. 만든 거라고. 만든 거야. 만든 거라고. 만든 거다. 만든 거야. <gasps> 뭔 소리야? 뭔 소리 난데? 방금!
그래, 이거 다 케찹, 케찹, 케찹. 아, 진짜 무서워 죽겠네. 여러분, 근데 어디로 가야 된다 했지? 어디로 가라 했지? 아니, 뭐 하라 했지, 나를? 나 지금 뭐 하라고 한 거야? 정의병원 탈출, 보안실로 들어가 정문을 열어라. 여러분, 알려주세요. 여러분, 보안실이 어딥니까? 빨리 알려주세요. 그냥 알려줘. 나 빨리 가서 하게. 그래, 확확 뛰어가서 빨리 지나가자. 여기네! This! Keycard! Hey! Keycard where? Keycard! 야! 아까 그 아저씨한테 있은 것 같아. 이 아저씨! Hey! You keycard 갖고 있지? You keycard! You keycard 어딨어? 저 방 안에 있나? 안 열리네. 야, keycard 어딨어, 여러분? 야, keycard 어딨어? 다 뒤져야 되나봐. 방마다. 젠장 뒤지기 싫어. 여기 있나? Hey, you keycard! 어, 배터리, 배터리! 왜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리지? 뭐지? 뭐야? 왜 문이 닫혔지? 못 돌아보겠어. 돌아보면 뭐 있는 거 아니야? 뭐 있는 거 같은데? 어, 없네. 없어. 하... I want keycard. Keycard where? 여러분, keycard 어딨어요? 아까 여긴 이상한 아저씨가 갔단 말이야. 여기 못 가겠어. 그래서. 아, 여긴 가지 말자. 딴 데 가, 다른 데 가. 저기 아까 이상한 아저씨가 갔어. 나 저긴 못 가겠어. 다른 데 찾아보자. Keycard. <gasps> 어? 어? 어, 배터리! Nice. 서랍도 열어지나? 서랍 열어. 열어! Keycard! 아, fucking keycard 어딨어? 젠장 keycard 좀 줘. 지하를 가야 된다고?
지하 가면 뭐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지하 가면 소리가 이상하던데, 지하는. 지하는 소리가 이상하던데. 소리 안 듣고 할래. 소리 안 듣고 할래. 소리 안 듣고 하니까 훨씬 낫네. 에이, 문 열어. 여기는 없는 것 같아. 여기는 없는 것 같아. 여기는 아닌 것 같아. 아까 거기로 간다. 소리 안 들으니까 할만하네. 소리 안 듣고 할래. 그 아저씨 나오라 그래. 그래, 그 아저씨 나오라 그래. 간다. 간다. My keycard! I find keycard! 어? 주소! Hey! Keycard where? 그래, 소리 안 들으니까 할만해. 소리 안 들으니까 살 것 같아. 뭐야? 야, 문 열어. 까짓 거. 아까 그 방이네? 안 열리네, 여기는?
Why should we have to pay for it? Why do we have to die? Walker will kill us just for being sick. We're some people.
우리도 사람이야. 좋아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고. 그래서 뭐야? 왜 저런 말 갑자기 왜 나와? 왜 나와? 우리 어서 오세요. 뭐야, 이거 어디서 와? 어디서? 어디로 가야 돼? 어서 오세요. 아니, 젠장, 이 keycard 어딨어요, 여러분? 아, 어디로 가야 돼? 아무리 찾아도 없어. 아무도 이거 뭐야, 이거 어떻게 가, 이거는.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? 아니면 여기로 가야 되나? 여기도 안 열어지는데? 반대편으로 갔는데 없어! 안 나와! 지하 가야 되나봐? 좀 더 찾아야 된다고? 아, 젠장 퍼킹 게임이네, 리얼. 여기로 가볼까? 소리 안 들으니까 살 것 같은데? 아, 뭐야, 안 되네, 여기는. 지하실로, 사무실로 해서 반대쪽 복도로 가세요. 사무실? 사무실? 여기잖아. 아, 여기! 어, 왔어.